아니, 빵꾸를 떼었어요.
아, 그러니까 저 밑에서
풀려갖고 다행히 피스가 엄청 빼고 그냥
양 선수 출발했습니다. 문경란, 박종경, 문경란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빼고 찌르는 동안 공기는 계속 들어가고 있고.
지렁이 떼우고 왔어요.
이야, 희한하네.
2분 동안 끝냈어.
지렁이도 잘 들어가네.
<laughs>
아, 문경란. 야, 이 도와준 선수들의 성에 보답하듯. 예.
오!
아, 아하.
오, 바퀴 떴어.
또 실격.
이거
박종경 승리.
일종의 기침을 한 거죠. 10대 중과실.
열받았어. 열받은 게 눈에 보여.
딱 쓰는 순간 활려나와서 그 활기가.
정말 무섭다. 정말 일 악무는 게 눈에 보인다.
박종경 선수 앞으로 뛰어주세요.
난 그것도 그렇고 아까 저 빵꾸 떼는 거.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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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문경란 대 박종경 양 선수 준비.
너 찍었냐?
출발했습니다.
아, 저 정도면 진짜
파란색 차량의 박종경, 하늘색 차량의 문경란.
하는 방법 완전히 바꿔야겠어 이제.
아, 문경란 빠릅니다. 문경란 앞서갑니다.
빠르다. 흥분만 안 하면 돼. 너무 흥분해서 문제지.
저요?
아니, 보통 타는 거 사람들 보면
아, 그렇게 못 차겠던데.
어?
저기.
저기? 저기가 원래 공략이
그냥 타이어를 계속 날리면서 계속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원래는 있잖아.
박종경 선수 멈칫하는 사이에 문경란 선수 멀리 갑니다.
내가 아까 타보니까 제일 좋은 거는 처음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잖아.
응, 응, 응,
갈 때 여기로 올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는 돌리고 나서 차 대가리를 이쪽 방향 보면은 힘들어.
응, 응.
아싸리 더 돌려서 12시 방향으로 와. 내가 아까 더 돌리다가 콘 쳤거든? 더 돌리지 말고 12시.
12시로만 그냥?
문경란 피니시.
그리고 꺾고 나서 다시 올라와서 또 한번 턴해야지. 턴할 때 12시.
빵꾸비 10,000원이요.
그러면 안 치고 돌아.
빵꾸비 3만원, 빵꾸비 3만원.
1대1.
또 3만원이요. 바가지네.
지금 열받았어요. 큰일 나요.
박종경 선수 앞으로 좀 오세요. 조금 더. 1대1입니다. 양 선수 준비. 출발했습니다.
앞에 네오봐요.
문경란 대 박종경.
앞에 네오봐요, 저 루루스.
슬라럼에서 앞서 나갑니다. 문경란. 쫓아가는 박종경.
영관이 형이랑 한 번 하고, 원보 형이랑 한 번 하고.
아, 팔자 구간에서
어?
정밀하게 박종경 역전.
영관이 형도 했어. 안 했나?
박종경 역전.
나랑 할 때 나갔냐? 나랑 할 때 했어. 아, 멀쩡했어?
아, 문경란 씨,
비싸다.
문경란 피니시로.
1대1인가?
다시 하면 또 떨어뜨리고 직접
문경란 피니시.
쓰러지지 않으면 튕겨도 일단은 상관없어.
화이팅!
밟아도 저 네모칸을 아예 벗어나지만.
저 피디한테 실격이지 않을까 물어보네.
뭐, 민수야? 또 민수야?
어?
아, 대신 그걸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
실격이야?
아까 오늘 처음에 하나 넘어졌는데 튕겨서 바닥에 튕겨서 다시 서더라고.
실격. 박종경 승리. 아, 박종경 선수 실격?
피니시권.
아, 문경란 승리. 야, 그렇게 쳐다보지 마요, 무서우니까. 와, 방금. 문경란 대 유민수. 양 선수 준비. 출발했습니다. 문경란 대 유민수. 문경란 과연 리벤지 하느냐? 유민수가 앞서 나갑니다. 유민수 앞섰습니다. 이번에 문경란 선수가 이기면 유민수 선수 챔피언스 리그 진출이 어려워집니다. 아, 유민수가 조금 더 빠르게, 유민수 빠르게. 아, 유민수 피니시, 유민수 1승.
분노의 질주인데?
문승부역의 화신. 네. 다음 라운드는 2호제 라운드입니다. 상대 선수는 심진희, 오순석 선수. 양 선수 출발했습니다. 문경란 대 유민수. 앞서갑니다. 약간 앞섰습니다. 유민수, 문경란 앞섰습니다. 문경란. 아, 유민수 메달이 다시 쫓아가는 유민수 역전. 문경란, 유민수 역전했습니다. 아, 근소한 차이로 유민수. 아, 유민수 승.